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콜드체인 인허가 사항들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식품을 취급하는 물류센터의 인허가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콜드체인 물류센터를 오픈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요런 것들의 인허가들은 갖고 있어야 어, 식품에 대한 인허가들을 받게 되고 요런 취급들을 모두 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식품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푸드사들이 시스템상에 매칭되어 있는 상품의 에스케이유, 스큐스는 약 한 육만 개에서 팔만 개 정도 가까이 제품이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 부분들에 대한 제품들은 보면 수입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주류 제품도 있고, 일반 축산물, 수산물, 농산물, 공산품, 뭐 모든 제품들이 취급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취급에 대한 인허가들을 모두 취득을 해야 됩니다. 하나하나 뜯어서 보면은 축산물과 관계된, 어, 축산물 판매업, 이건 식육 판매업과 관련된 겁니다. 그 다음 축산물 판매업에서도 식용란 수집 판매업, 계란이라든지 란류를 취급하기 위한 것들, 요거는 모두 지자체에서 인허가를 받고 축산물 위생관리법에 의해 갖고 받아야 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식품과 관련된 게 식품 보존업, 그 중에서도 냉동 냉장업, 그 다음에 식품 소분 판매업, 식품 소분업, 그 다음에 유통 전문 판매업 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식품 소분 판매업 중에 집단급식소 식품 판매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사항 모두 지자체, 관할 물류센터가 영위하는 지역의 지자체에서 취득을 하고요. 요거 모두 식품위생법에 관련 법령을 두고서 인허가를 취득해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기능식품, 그 다음에 수입식품, 수입판매업, 그 다음 통신판매업 신고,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모두 지자체 또는 아니면 식품의약품안전청의 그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에 의해 갖고 요런 것들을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아까 통신판매업 같이 전자상거래법에 의해 갖고 관계법령을 두고서 받아야 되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한 열 가지 정도 내외의 식품 취급에 대한 인허가들을 받아야지만 콜드체인을 영위할 수 있는 물류센터를 기본적으로 갖추게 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은 지자체라든지 이런 관리기관에 직접적으로 문의를 하거나 교육을 받거나 이수를 하면은 이제 인허가가 나오는 어, 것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적으로 콜드체인 물류센터를 하기 위한 물류센터의 인허가는 없느냐라고 하면 있죠. 콜드체인을 하다 보니까 냉매라든지 응축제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드라이아이스나 냉매들을 취급하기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고압가스 제조 신고증명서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폐기물에 대한 배출자 신고, 왜냐면 아무래도 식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뭐 반품 폐기 아니면 일반적인 취급 폐기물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폐기물 관리법에 의해서 받는 것들을 지자체에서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